개념 하나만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폼입니다. 이게 폼. 아까 제가 그림 그려드렸잖아요. 사용자가 있고 사용자에게 데이터를 요구를 해야 되는데 폼이라는 걸 만들어서 필요한 데이터만 알맞은 형식으로 우리가 요구를 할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제 template을 HTML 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HTML에서 폼이 여기입니다. 뭔가 입력할 수 있는 부분. 자, 이 부분이 어디냐면은 우리 HTML 파일로 가시면은 여기 inpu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자, 요거는 그냥 여러분 따라 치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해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제가 이거 폼 넣는 걸 깜빡해가지고 이거는 직접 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꺽쇠 여시고 영어로 form 폼이에요. 폼 하고 꺽쇠 닫으시면은 자동으로 닫히는 게 생기고요. 요거 닫히는 부분을 여기에다가 옮겨주셔야 돼요. 줄이 좀 안 맞는 것 같죠? Control Alt L 눌러주세요. Control Alt L, Control Alt 영어 L 눌러주시면 줄이 잘 맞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뭔지 이해 못 하셔도 돼요. 그냥 일단 넣어주세요. 자, 여기만 잘 작성해 주세요, 여러분. th href 골뱅이 중괄호 열고 닫고, 자, 여기다가 슬래시 먼저 해주시고 chat 슬래시 리스트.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이제 이 전송 버튼 있잖아요. 버튼 누르면 이 주소창이 요걸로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주소창이 이걸로 바뀌면은 당연히 요 chat views에 요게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어디로 가요? 다시 여기로 돌아옵니다. 이거 이해되시나요? 자, 다시 한 번만. 자, 이렇게 폼이라는 거에다가 요거 href에다가, 죄송해요. href 아니고 액션입니다. 액션. 죄송해요.
그래서 요 전송 버튼을 딱 누르면은 요걸로 이제 주소창이 이렇게 바뀐다. 이렇게 바뀐다. 이 주소창은 우리가 blueprint에 등록을 해놨죠. 요게 실행이 되겠죠. 요거에 요거니까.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은 chat index template. 그래서 요걸로 다시 가는 거예요. 요걸로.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뭐 달라지는 게 없을 거예요, 아마. 그죠? 같은 페이지로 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전송 누르면은 여기 한번 깜빡할 겁니다. 보세요. 깜빡하죠? 그래서 이쪽으로 주소창이 바뀌면서 한번 다시 들어온 거예요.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한번 그 테스트를 해보려면은, 자, 요 chat list가 요게 실행되는 거라 그랬죠, 요게. 그래서 프린트를 한번 해볼게요. Hi hi. 그래서 요 함수가 실행되면 hi hi가 이제 여기 찍힐 겁니다. 여기 찍힐 거예요, 여기. 그래서 전송. 자, hi hi 찍혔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전송. 한번 더 찍혔죠? 전송. 또 찍혔죠? 3개. 그래서 일단 이게 실행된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렇게 쳐가지고 hi hi라고 쳐서 전송 딱 누르면 이게 실행이 되잖아요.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서 친 게 여기 나오길 바라는 거죠. 자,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것도 제가 아까 그림으로 설명해드렸죠. 이제 여기 template에서 입력한, 여기서 입력한 값이 우리 플라스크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려면, 여기로 들어오려면 이 폼이라는 걸 하나 거쳐야 된다고 했죠. 폼 객체. 빨간색 요거를 거쳐야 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아직 안 만들어서 안 넘어오고 있어요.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우리가 만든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forms라는 게 있어요. Forms.
자, 여기 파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Forms. 자, 그러면은 뭐 question form도 있고 answer form도 있고요. User create form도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answer form을 하나 복사해가지고 user login form 아래다가 이렇게 하나 만들게요. 당연히 이름은 answer form이 아니고 chat message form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나 맞춰주셔야 되는 건 여기 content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름이. 여기 변수 이름이 content잖아요. 자, 그러면 어디도 content 해야 되냐면 살짝 올라와서 여기 index.html 다시 갈게요. Template에. 자, 요 텍스트 여기에 name이라고 해서 이것도 똑같이 이름을 맞춰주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동안 계속 해왔던 건데 계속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몰랐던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번에 한번 설명을 하긴 했어요. 이게 name이 content면은 요 이름으로 여기로 넘어온다고 일단 간단하게 예전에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로 바로 넘어오는 게 아니라 이 폼을 한번 거쳐서 넘어오기 때문에 요 이름, 우리가 이 폼을 만들 때, 폼 객체를 만들 때 만든 변수 이름과 요 이름이 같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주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죠? 그림 다시 갑니다. 자, 빨간색 우리가 만들었죠, 이제. 노란색도 우리가 만들었어요. 요거는 index.html이었고요. 빨간색은 chat message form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데이터가 들어가면 이렇게 꺼내와야 되잖아요. 어디서 꺼내온다? Flask의 blueprint에서 꺼내오죠. Routing 함수. 그래서 chat views로 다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꺼낼 거잖아요, 여기서. 자, 여기서 chat message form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로 들어올 테니까. 빨간 줄 뜨죠? Import 하셔야 돼요.
자, 모르겠으면 여기 복사해 오세요, 여러분. 여기 question views랑 이런데 이렇게 폼 불러오는 코드가 있으니까 여기서 복사해가지고 넣어서 이름만 chat message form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잘 넘어오는지. 자, 어떻게 들어오면 되냐면 form content, 이 content는 뭐죠? 아까 우리가 여기 만든 거예요. 점 데이터 이렇게 하면 가져올 수 있어요. 여기에, 자, 여기에 요게 들어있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 우리가 치는 이 값이 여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요거를 한번 변수에 담아 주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잘 넘어왔는지 content를 프린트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가 여기서 입력한 값이 여기에 나오겠죠, 여기 hi hi처럼. 자, 해보겠습니다. 전송 하면은 자, None이네요. 자, 여러분 요거 하나 빼먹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method라는 거 하나 넣어줄게요. 이거는 모르셔도 돼요. 그냥 post라는 거 적어주세요. Get 해도 되나? 잠시만요. Get 해도 되는가? 자, get을 해도 되겠습니다. 일단 get으로 할게요, 여러분. 이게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셔도 됩니다. 좀 이따가 제가 기회가 되면은 간단하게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작성하시고 전송하시면은, 자, 그래도 안 넘어오네. POST로 해야 되겠습니다. POST로 할게요.
자, 여기 method post 해주시고 여기 chat view 가서 자, 여기에다가 methods post, 자, 이렇게 해줄게요. 자, 아직은 뭐 무슨 내용인지 모르셔도 돼요. 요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URL을 쳤을 때 이게 실행이 되면서 데이터가 넘어왔고 우리가 그걸 받아볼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잠시만요. 요거 혹시라도 새로 고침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아, 또 하나 빼먹었네요. 이게 좀 복잡해요. 그러니까 살짝 복잡한 부분이 있어요. 뭐가 필요하냐면, 자, 죄송한데 요거까지만 해줄게요. 어디로 가시냐면 여기 question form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이게 보안에 관련된 게 좀 걸려 있어서, 자, question form에 가시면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거. CSRF underbar token. 요거를 좀 복사해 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index.html 가서 여기 폼 바로 밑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 안 되네. 잠시만요. 여기까지 해줘야 되나?
아, <laughs> 자, 여러분 하나만 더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제가 이걸 빼먹었네요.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넘겨주세요. 폼은 폼. 이거를 빼먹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받은 거, 데이터를 받은 거. 이게 받았는데 이제 데이터가 안 넘어오고 에러가 넘어올 수도 있죠. 그럼 다시 되돌려 주는 거예요. 그래도 안 돼. 이상하다.
자, 여러분 요거 안 넣네요. 아, 자, <laughs> 자, 지금 실수했는데 일단 요거를 좀 넣어줄게요, 여러분. methods 위에 옆에 이렇게 post 옆에다가 get이라는 것도 하나 넣어줄게요. 자, 약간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잘 넘어오죠. 자, 일단 이게 뭔지는 지금 뭐 모르셔도 돼요. 이게 이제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법 중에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get이라는 방법과 post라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post라는 방법으로 보낸 거고요. 여기다 옆에다 post라고 적으면은 데이터를 post 방식으로 보낸다. 안 적으면 get이라는 방식으로 보낸다라는 건데, 뭐 여기서는 저희가 get이랑 post 둘 다 써야 돼가지고 이렇게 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깊은 이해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데이터를 우리가 받아서 출력까지 했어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요 메시지를 좀 저장을 해야겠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했던 거 그냥 다 한번 되짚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플라스크를 했으면은 채팅 만드는 것도 금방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같이 해보는 거예요. 자, 어쨌든 지금 우리는 이제 그림상으로 플라스크까지 왔어요. 녹색이라고, 이 녹색 부분까지 왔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뭐 해야 되냐면은 DB에다가 일단 저장하는 거.
하면 됩니다. 자, 그럼 DB에다 저장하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되죠? 요 중간에 또 뭐가 있냐면은 모델이라는 게 있죠, 여러분. 우리가 SQL 안 쓰려고 파이썬 객체에다가 데이터 넣으면은 그게 그대로 DB로 전달이 되죠. 그게 또 어디였죠? Models라는 곳이었습니다.